아, 구독! 딱! 아, 좋아요! 딱!
자, 안녕하세요. 우리 유튜브 호진 여러분들 반갑습니다. 호진 여러분들, 오늘은 제가 호진이 친구가 보내준 제보로 영상을 찍으려고 합니다. 최근에 호진이 친구가 진호님 프레디의 피자가게 투 예고편을 거꾸로 들으면 의미심장한 말을 해요라는 영상을 보내줬는데요. 정말 감사합니다. 저에게 컨텐츠 제공을 해주셔서 정말 감사하고요. 이 컨텐츠 제공을 해주신 분 제가 메일로 문상 오천 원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진짜 감사합니다. 우리 호진이 친구들 어, 저, 저한테 메일로 무서운 거, 뭐 미스테리한 거, 신기한 거를 제보해 주시면 제가 마음에 들으면 이렇게 영상을 찍을 겁니다. 그래서 마음에 들었던 제보의 영상을 찍으면은 그 보내주신 이메일로 문화상품권 오천 원을 제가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정말 진짜 정말 정말 감사하고요. 얼마나 의미심장한 말을 하는지 영상을 봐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좀 무서운데 바로 해보도록 하죠. 갑시다. Let's get it forward. 자, 호진 여러분들, 그러면은 어, 이제 시청자가 제보해 주신 영상 프레디의 피자가게 트레일러 거꾸로 들어보기 어, 실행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 처음 듣는 부분은 이제 노멀, 노멀 버전이라고 해가지고 원본입니다. 원본 노래를 일단 한번 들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아이들의 목소리가 들리네요. 자, 이제 거꾸로 나오는 부분인데 거꾸로 한번 들어보도록 하겠습니다. 근데 이게 지금 시청자가 제보해 주신 영상은 음질이 생각보다 너무 안 좋아서 이것까지만 들어보고 나서 제가 한번 원본 파일을 찾아보도록 하겠습니다. 한번 들어볼게요. 헐, 마이크 kill all? 마이크 kill all? 살짝 이런 소리 들었는데? 마이크가 모두를 죽였어? 이게 방금 지금 원본 영상을 반대로 했을 때 나오는 노래였거든요? 근데 방금 마이크 kill all, 마이크 kill all이라고 하지 않았어? 아니, 이거 너무 음질이 안 좋아서 제가 음질 좋은 버전을 한번 새로 찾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잠시만 기다리세요. 자, 호진이 친구들 찾았고요. 원본 버전 들어보도록 하겠습니다. 굉장히 음질이 좋을 것 같아요. 기대가 됩니다. 어, 음질 엄청 좋네. Down, falling down, falling down, falling. 오, 좀 소름 끼치는데? 자, 이게 원본 버전이었고요. 한번 뒤로 듣기 해보겠습니다.
들었어? 마이크 kill all, 마이크 kill all, 홀. 어, 진심 소름 돋았어. 아, 진짜, 야, 이번 진짜 real 닭살. 아, 이거 보여주고 싶다, 닭살. 아, 진짜로. 야, 진심 마이크 kill all이라고 하잖아. 뭐야? 다시 들어볼게요. 노래를 반대로 하니까 마이크 kill all, 마이크 kill all 이러잖아. 봐봐. 잘 들어봐요. 잘 들어봐. 들었지? 마이크 kill all. 마이크가 모두를 죽였다. 이렇게 설명하고 있어요. 헐, 개소름 끼치네 이거. 뭐야? 그러니까 다시 한 번만 들어볼게요. 이게, 이게 원본입니다. 원본, 원본 버전 한번 들어볼게요. 일단은 이게 원본이야, 원본. Falling down. 얘네는 분명히 뭐 falling down, falling down 이러죠, 아이들이. 근데 이거를 거꾸로 들으면은 더 헐. 자, 반대로 듣는 거. 처음 문구가 뭐라고 떠있냐면요, The killer is out. 죽일 사람이 없대. My 헐. 모두를 죽였다. 마이클이 모두를 죽였다. 더 이상 죽일 사람이 없다. 이렇게 노래가 나옵니다. 와, 이거 Easter egg야 뭐야? 어떻게 노래를 거꾸로 나오니까 마이크가 모두를 죽였다 이렇게 나오냐? 와, 굉장히 소름 끼치네 이거 진짜. 이거 한번 원본 영상을 제가 그 영상 설명란에 띄울게요. 한번 여러분들도 한번 봐보세요.